베트남 사람들 떡갈비 좋아하는
반드시 확인하시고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버스가 정차할 때까지 자리에 앉아서 기다.
아닌데? 짠! 공항! 공항 안 보여, 공항.
바로 찍었어요.
돈가스. <laughs> 그러니까 왜 흔드는데?
갑자기 뭐라 그래?
사진인데?
어, 안녕. 저희는 여기에 어쩌저쩌고 왔습니다.
<laughs> 쳐다봐.
여기 아니고요. 저기예요. <laughs> 저기예요.
오, 저 뒷사람은 인사하는 것 같다.
우리 우리 구독자도 채널도 없는 유튜브.
어, 사람 줄 서 있네. 음.
따로 구석탱이에서 구석탱이에서 따로 신발 벗고 해본 적 있어?
나 일로 들어가. 뭐? 그게 뭐야?
안 해봤다고.
신발 벗고가 뭐야?
저기 그때 나 그 에스에스에스에스 걸렸을 때 미국 갈 때, 오, 여기 예쁘다.
우와.
그때 걸렸을 때 왜?
<laughs> 왜? 이렇게.
해보자.
왜? 이렇게. 은근 체계적이야. 이거 보세요. 은근 체계적이거든요. 여기 토에서 이렇게 점 매는 거죠, 이렇게.
토하는 거야?
여기 waterproof.
오늘 waterproof 써있어.
Waterproof bag. <laughs> Proof bag.
너무 더워. 나시만 입었어야 되나 보다. 앞치마? 나시.
레드 와인이고요. 선아는요, 오렌지 주스고요. 맥주랑 레드 와인, 레드 와인, 레드 와인, 와인이고요. 주스. 네. 해볼까요? 짜잔.
아, 그래도 괜찮은데?
괜찮아?
어.
나 이거.
나도.
나도.
입니다. 어, 또 있네.
어, 또 있네?
닭고기찜? 아, 난 일 번.
난 김치볶음밥.
새우 스파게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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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맛없겠지?
어, 맛없을 것 같아.
맛없어, 맛없어.
그래, 그러면 떡갈비, 김복,
김복? 응.
오케이.
떡김복.
그렇게 시켜.
짜라란.
맛이 진짜 없어?
어, 너 왜 고추장?
응, 안 먹을래. 고추장도 줬어. 가져가, 이거 가져가.
아니, 근데 먹을 때가 챙겨 먹을 때 없어.
아니, 그래도 별로 없어.
챙겨가자. 이제 고추장.
왜 고추장이 필요한 사람의 고추장이 먹어요?
<laughs> 갑자기 시선 뺏기. 볶음 고추장. 순천찌면?
어, 그럼.
어, 맞아. 좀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네.
커피? 맛있어요.
할머니 안 돼.
케이크 언제 먹어요?
케이크 이제 먹어야 돼요.
맞아.
이제 시작이에요.
오, 오, 아, 아, 어디 갔어?
먹어.
의외로 맛있을 거라 생각해.
어? 아니야. 왜 얘네들 퀄리티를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니까.
생겼고요.
이번에 잘랐네.
딸기인 거, 딸기인 것 같고 먹어볼게요.
음, 아, 그러네. 오늘 촉촉해 보여. 어,
어, 척척.
그냥 고추장을 여기에 짜고
먹어봐.
<laughs>
야.
<laughs>
음, 야, 크림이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네.
진짜.
진짜 먹지?
아니, 크림이 맛있네.
너 떡갈비도 안 먹는 거야?
응.
아.
뭘 안 먹어?
떡갈비.
너 먹게?
너 왜 이렇게 식욕, 식욕이 폭발하냐?
나도, 아, 근데 너 먹던 거네. 나 잘라 먹긴 했, 나 잘라 먹긴 했는데. 와, 떡갈비 또 드시는.
맛있네.
사나까지 먹는.
너무 맛이야.
베트남에서 사와도 되겠어.
아, 와, 순식간에 다 먹네.
나 이거 한식이야. <laughs> 나한테 베트남 사는 애 떡갈비 좋아한다.
어?
베트남 좋아, 아, 베트남 사는 애 떡갈비 좋아한다. 이거 한식인데?
<laughs> 아니, 나 김치볶음밥에 떡갈비인데. 하나 더 시작하시나 봐요.
응.
아, 아니, 근데 커피가 딱 맞지?
뭔가 딱 맞아. 아니, 크림이 진짜 맛있어.
왜 다 먹어?
응.
이 케이크?
야.
아, 너무 잘 먹는다, 진짜.
야, 근데 좋아하는 사람들은 홀케이크 먹는 거.
그니까. 아,
안 느끼한가요?
안 느끼해.
생크림이.
생크림이 진짜 촉촉하고 부드러워.
어. 아, 그래?
그 하, 단, 단맛이 안 나.
기름맛 안 나?
음.
박지현 씨는 안 드시나요?
안 먹어요. 전 떡갈비.
<laughs> 베트남에 살면 떡갈비가 없어요. <laughs>
나 베트남 사는 악담 아니야.
안녕하세요. 했습니다.
저 타고 온 거야? 아니잖아.
이거, 이거. 도착을
텐션 뭐야? 바닥이야.
<laughs> 했습니다.
좋습니다.
정선아 씨 아직 여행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텐션이 줄어드셨나요? 아까 뭔가 와인 먹고 한 한 시간 갔더니 약간 눈알 아파.
야, 한국인. 한국인 중에 한국인. <laughs> 본인이 들어갈 기세. <laughs>
짐을 빼올게세요. 백 십만 천, 오케이.
십만 하나, 그다음에 천팔백 원.
자기가 까먹었네.
그러니까 안 사십 원이지만
안 주려고 그랬지.
안 줄라 그랬지 뭐 그래.
기분이 좀
가볼까요?
비 괜찮나 봐.
어우, 깜짝이야. 계단으로 올라가는지. 저도, 저도 몸을 실을 수 있나요? 어떻게 탈 수 있어?
Okay, so enjoy your stay and have a good night.
어? 우리 키를 안 받았는데?
You keep the key already? Oh, wait, wait me, wait me, wait me.
어, no. 어, yes.
Stay the uh, elevator, wait me.
Yeah, yes.
Two minutes.
To me. Uh, yes.
I'm sorry, <laughs> sorry. I'm sorry.
아, yes. Yes. Thank you.
Okay, enjoy your stay.
육 층, 육 층.
어, 가능해.
가능하다고?
가능해. 근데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만큼 남는데?
네, 되지.
여기 뒤에 봐봐.
와, 우리 베트남이야. 여기 숙소에 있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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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근데 되게 크다.
응.
우와.
나 연예인이야.
나야. 아무 데나 앉는 건가?
그냥 앞쪽에 타면 될 것 같아.
어, 그럼 내가 뒤에 탈게. 어, 혹시 나 앞에 타도 돼?
응.
다리가 달 것 같아가지고 뒤에.
아니, 여기 타고.
응. 우리가 아, 이 앞쪽 좌석으로 예약했던 것 같아.
아, 뒤 앞에 탈 거야? 그럼 난 안쪽에.
아, 좌석이, 좌석 지정이 돼 있어?
어.
예. 근데 왜 삼, 사십오 분에 오셨지? 삼십 분에 약속했잖아요, 아저씨. 우와. 출발. 드디어 내 꿈이 이루어지지 않았어. 나 꿈에서 정말 공포스러웠어. 응. 하나야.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는 지금 사파를 가는 <laughs>
사파로.
갑니다.
<laughs> 다 들려.
비행기를 탔습니다.
저희밖에 없어요. 이제 곧 사람들이 탈 거예요.
이제 사람들이 탑니다.
저분들이 늦게 나와서 제 꿈처럼 차를 놓쳤으면 좋겠어요. 처량하다. 가세요. 왜 소리가 갑자기 안 나?
끝났어.
우리의 사파의 첫 끼를 위하여.
<laughs> 아저씨 아니야? 우리 아저씨를 데리고 온 것 같아.
와.
끝에
너무 배불러.
근데 이게
올라오니까 별게 다 좋다 진짜.
어, 근데 진짜 설악산 같다.
그치, 설악산이야. 다 왔다. 지.
나와라.
와, 날씨 미쳤네.
와, 여기 봐.
날씨가. 아차차. 일로. 일로.
Thế còn anh lái xe, anh, anh, anh lái xe là không tính anh lái xe cơ mà. Không tính anh lái xe là mấy người lớn?
따라라라. 따다다다다. 따다. 딴딴따땡땡. 오! 아니 여기 너무 좋다.
와, 완전 지락실이야.
여기 화장품, 어. 오, 아니 화장실 깨끗하다.
이렇게 야외야?
음.
대박이다 진짜. 어머 어머.
<laughs> 개바다 왜 이래. 너무 좋다.
내가 근데 지금 또 무릎 나온 바지여가지고. 아니 날씨가
대박이야.
이렇게
액자 같아, 액자 같아. 이거 봐봐, 액자 같아.
오, 우와, 우와.
또 화질 좋아가지고.
야 완전 그거야.
어.
이런 말 싫어하지만 지브리 영화 같아.
아니야, 그런 스타일.
아니야, 나 지브리야.
아, 그런 스타일 아니야.
나 박지브리야.
이런, 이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너 일본 사람이야? 너무 예쁘다.
이거 구름 한 점만 이렇게 있어.
입니다.
그러게. 치킨 잡아오시나?
뭐야? 노른자. 으. 으. 아이씨. 연아야, 동영상 찍을 때 뽐내기를 좀 해야지. 너 유튜브로서, 어, 감자튀김 흘리면 어떡하니? 아, 연아야. 아, 너무 화려. 나 근데 거인국 아니야?
와. 야, 명절 아니야?
나 혼자 거인.
야, 여기 박재현보다 큰 사람 없어, 진짜로.
박지환보다 큰 사람을 찾아라.
대박. 어쩔 테냐, 세상아.
뭐 찍는데?
아이씨, 귀엽다라.
여기는 사파역이고요. 선플라자. 그 유명한 여기 여기 선플라자.
<laughs>
귀여워.
이거 지현이가 원하던 날 찍는 날법.
날 찍는, 날 찍는, 날 찍는 날.
날 찍는 나를 봐. 자유로워.
야, 저거 개 맛있어 보이는데? 오.
이제 때깔은 좋다.
야, 개 맛있어 보여, 저거.
<gasps>
어머.
아, 나 저거 매일 세 개씩 먹을래.
그리고 우리 과일 좋아하니까.
응, 아니, 과일 많이 먹자.
좋아. 나 과일 좋아.
한국에서 과일 비싸가지고 못 먹는데.
맞아.
개 비싼 거다. 오천 원이.
야, 맛업업이야.
<laughs>
<gasps> 미쳤다.
어, 너무 사진은 안 담, 동영상에는 안 담긴다.
근데 왜냐면 지금 깼어.
아, 시향. <laughs> 난 갱걸 보고 싶은 거야.
맞나?
다운 거. 어, 여기 맞아.
어, 여기 내려가는 거?
우리 짐 놓고 잠깐만 나와서 수동 좀 할까?
응, 너무 좋아.
내 열쇠.
오. 와, 대박. 야, 안개 속에 있어, 우리.
제발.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끈 있다. 안 돼. 오른쪽에 더 안개가 많이 지나갔는데.
뭔데?
포커스 왜 이렇게 못 잡아? 안녕.
안녕. 안녕. 지금 안개 속에 있고요.
여기 안개피.
아!
짠, 짜잔, 짠, 짜잔, 짠.
무서워, 흘릴 것 같아.
짜잔, 짠, 짠, 짠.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 나 나온다, 나 내려와.
어, 어. 랄리랄로, 따라라, 짜짜짜.
랄랄라 올랄릴랄라 릴릴릴릴랄랄랄랄리.
술 취한 거 아닙니다.
아직도 저기야. 일랄랄라 일랄라.
랄랄랄랄랄랄 김바지, 김바지, 김바지.
오늘은 어 오늘은 셋 다 회색 바지. 우리는 회색인가.
네, 그래, 이 새끼야.
야, 지연이 깨워야 되겠다. 야, 지연아, 진짜 일어나야 돼. 미쳤다. 저희가 판시판인, 판시판?
뭐가 이렇게 삐용 이렇게 울어? 삐용, 띠용 이렇게. 저건가 보다. 거위 같은.
가려졌지, 해.
잠깐만, 나 엉덩이 한번 잘라서 할게.
내 엉덩이 너무 빵개.
어, 엉덩이니까. 음.
근데 일, 일, 일출도 가려졌어.
잠깐만.
뭐 벌써 움직여요.
그러니까 아직 안 뜨는데.
다시 돌아가.
지금 새도 다 가려졌어.
근데 제가 돌아와야 얼굴이 환해진다? 어, 약간.
내가 화사한가 봐.
너 화상가 봐.
놀래박.
아, 뭐야, 더 놀래야지.
손가락도 해줘야지. 아니, 손가락, 손가락 해야지.
하나, 둘, 셋. 아이, 귀여워라. 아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발이 진짜 큰 것 같아?
너무 귀여워.
발목이 너무 얇아.
너 나, 올 나랑 나한테 올 때 좀 약간 얼굴이 표정이 어둡다?
<laughs>
지금 마음이 아예 넘어간 거야, 나.
빵!
에? 누워있는데 빵에. <laughs> 이미 누워있는데 빵을 왜 하냐고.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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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가지.
하나, 둘, 셋, 넷,
어?
뭐였지?
맛있을 것 같아. 치킨 special rice.
아, 라이스네. 드셔보세요.
응. 응?
맛이 어떤가요?
음, 밥이야.
어, 약간 흑미 냄새나.
응, 응. 흑미밥이야. 근데 이게 그, 그 밥에는 그 양념이 안 돼 있는 건가 보다.
그냥 생밥 맛이야?
비벼 먹는 건가 봐.
응, 응. 같이 먹는 건가 봐.
이거 먹어볼게요.
다 쌀국수를 시키셨거든요.
음. 다음 택시에 머리 닿는 지은이.
머리 다. 커피 주세요. 와, 더?
아, 맛있네.
맛있어?
응. 아.
어? 아메, 언니, 아메리카노가 더 늦게 나오는 기이한 현상.
그러니까 무슨. 아, 이거 피, 치워줄 수 있어, 혹시? 나 아예 안 나오거든?
그러려고 하는 거야. <laughs>
짰어, 둘이?
우리 둘이 온, 온 것처럼.
아, 아, 마시고.
아, 먹고 먹어, 그럼.
알았어. 아, 저, 저 치워줄 있어, 혹시?
어?
나 가려지거든?
<laughs>
그거 좀 치워줄래?
콩카페에 왔다는 걸 보여줘야지.
맞아.
좀 치울래? 저쪽으로, 저쪽으로 보내.
여기다 놔야겠다. 여기다 놔야겠다.
저쪽으로 보내? <laughs>
<laughs>
아, 왜 안 줘? 아메리카노.
아니, 무슨 일이야? 왜 안 나오는 거야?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한국에서는 이거. 아우. 누가 해장하시는데요? 어우, 이렇게 하셨는데요? <laughs>
진짜 맨날 하는 얘기지만 여행 기간이 길면 그 돌아가야 된다는 생각이 한참 안 드니까 진짜 아예 무념 무상 이렇게
맞아.
맞아.
가지고
맞아. 너무 좋아.
초조함이 없잖아.
어 그래서 딱
어,
아쉬움이 없어.
돌아갔을 때 완벽하게 즐긴 느낌이야.
어.
근데 이게 짧으면 어 돌아가야 돼 어 뭐 이러니까
맞아. 여행 내내 초조해. 음.
이틀 남았어. 막
아, 시간
음 온전히 즐길
이러면서.
막 아까워 진짜 나와.
수 없어. 맞아.
근데 아메리카노 왜 안 주는 거야? 나 미치겠네.
까먹은 거 아니야?
설마.
아, 한국인은 본때를 보여줘야 돼.
지금도 내가 가서 만들어도 빨리 나올 거야.
응. 나 이걸 이렇게. 응, 응. 응.
어? 뭐야, 노바디가 나와?
밀어봐. 노바리?
노바디, 노바디라고 하니까 <laughs> 노바디가 나와?
<laughs> 노바리?
우리를 위해 틀어주신 거 아닐까? 우리 코리아니까?
그런 거 같아. 커피 하겠지.
<laughs>
개차가워. 그 사람들 백 퍼센트 한국인.
어.
어, 준니 한국인.
어디서 그런 게 풍겨지는 걸지 궁금하다. 외형? 얼굴?
옷차림이랑 약간 피부색이랑.
옷차림? 그리고 불만에 가득 찬 얼굴.
그럼 우리 한국인지 모르겠다.
<laughs> 아니, 선아 때문에 알아. 응? 선아 때문에 알아.
네.
선아 화나 있으니까. Thank you.
잠깐만.
네, 들었어.
일로 와.
어. 내가 커피로 변해볼게. 얍.
응. 선아는 아무 갑자기 안 보여주고 싶네. 응. <laughs>
정답, 소갈 탔어, 머리. <laughs>
선아랑 나랑 <laughs> 선아랑 나랑 엉덩이 너무 많이 보이네. 엉덩이.
정답, 용우. <laughs> 용우.
어, <laughs> 바지 엉덩이 늘어났나 봐. 엉덩이 쪄졌어.
어, 거의 박지원 모르는데.
아, 나 내일은 내일은
우리 내일 원피스 입고 자자. 원피스 입고 자자.
아, 진짜 웃겨.
이 시간 육십 분.
You're so good, but not for me.